이야, 오늘 바닷물이 많이 빠져나갔는 모양이네. 저기 몽산포항, 몽산포 해수욕장에 바닷물이 빠져나가 가지고 조개잡이하러 깊숙이까지 지금 들어간 것 같아요. 예, 여기는 예, 태안 남면의 몽산포, 몽산포항의 빨간 등대, 예, 빨간 등대 있는 곳까지 왔습니다. 빨간 등대에서 저 앞에 물막이 방조제까지는 들어갈 수가 없네요. 막혀가지고. 네. 오늘은 이천십구 년도 칠월 한 십오일, 십사일 이렇게 되는 중순의 날씨인데요. 아유, 바닷물이 해무, 바다에 해무가 많이 껴가지고 바닷물이 아주 선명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빨간 등대로, 빨간 등대 사이로 이렇게 보면은 지금 선착장들이 두 개가 있습니다. 좌우로. 네. 저기 보이는 우측에가 이제 몽산포 해수욕장이고, 여기가 이제 몽산포 이제 접안시설 선착장 A, B. 그리고 이쪽에 또 작은 해수욕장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도 해수욕해도 됩니다, 사실은. 예. 여기 몽산포 해수욕장은 어, 주꾸미 축제가 유명한 곳인데요. 매년 사월에서 오월 사이에 이제 주꾸미 축제를 이제 하고 있죠. 전에는 이 가운데 있는 선착장이 바닷물이 들어오면 다 잠겼었는데, 지금은 이제 공사를 해가지고 마리나 항처럼 변해가지고서 배들도 접안하기 쉽고 차들도 앞에까지 많이, 사람도 많이 왔다 갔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음, 선착장이 되었네요. 네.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섬은 상당히 이제 물이 빠지면 한번 갈 수 있는데 상당히 경치가 좋아요. 봉우리가 한 세 개 정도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내려가는 배까지만 무서운 거야.
예. 안녕하세요.
내려가면 별거 아니야.
대한민국 코리아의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해무가 많이 낀 태안 남면의 몽산포 해변의 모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주말이라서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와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는 이제 몽산포항의 이제, 예, 몽산포항의 이제 빨간 등대 최고 끝부분에 있는 거죠, 선착장. 그리고 앞에 있는 이 물막이 방조제는 이제 더 이상 사람이 걸어서 갈 수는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쭉 이쪽에 이제 드라이포트 이제 콘크리트 이쪽 밑에 보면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이 조금씩 있죠, 이제.
그게 아니고 지, 지렁이하고 미끼만 갖고 와.
예.
미끼만.
미끼는 다시 올라와야 되잖아.
올라와서 하면 되지. 어, <laughs> 할 수 있어. 내 미끼 다 미끼 안, 안 떨어지게.
얘는 갈매기가 좀 검은색이네요. 날아다니는 게. 갈매기인지 뭔지 모르겠는데요.
됐어, 이제 안 챙겼어 이거?
바다에 오면은 언제나 그 넓고 잔잔하면서 어떨 때는 또 성난 파도 이런 모습을 보면 꼭 사람의 그 성격하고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음, 넓고 큰 만큼 많이 다 이제 보듬어주고, 예, 이해해주는 그런 성질이 있는 곳이 이제 이 바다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오늘은 이제 바닷물이 이제 많이 빠져가지고서 어. 낮인데도 불구하고 저쪽에 보인 데가 지금 해수욕장이거든요. 몽산포 해수욕장인데 송림이 아주 우거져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유료 이제 캠핑 그런 장소도 있는 곳이죠. 오늘은 이제 바닷물이 많이 빠져가지고서 저기가 보통 이제 해수욕하는 곳인데 지금 여기까지 나와서 있는 것 같아요. 주간 해루질을 하실 수 있을 만큼의 많이 이제 물이 빠져 있는 상태네요. 이상 태안 몽산포 향해서 주말 휴일 칠월 중순의 모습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